사실입니까? 클럽 자료가 외부로 샜다는 게?
그 클럽이 뭔지 이 안에 다 있어.
아십니까? 회장님 따님이 어떻게 경거망동하고 다니는지?
지나치면 탈이 나는 법이지.
꼬리 자르기 알죠? 고객들이 송재혁을 버리게 만들어요.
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.
그놈이 원하는 게 장부라면 줘야지.
돈을 꽤 많이 버셨던데요? 어떻게 이 정도면 거래가 되겠어요?
네가 사람 새끼야? 애가 저 지경이 됐는데 이제 나타나? 넌 그깟 선거가 중요해? 애는 다 죽어가는데?
야! 이 선거 좀 내가 죽어! 모든 건 내가 선거에서 이기고 난 뒤야. 정 사장, 휴대폰 하나만 복사해라.